작은 실패는 얼마든지 해도 돼요. 왜냐하면 시행착오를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배우는 것들이 많기 때문이죠. 하지만 큰 실패는 결코 겪어서는 안 돼요. 이를 위해서 우리는 큰 실패를 당하게 하는 함정, 수렁을 피해서 살 줄 아는 지혜를 갖추어야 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세 가지를 얘기하잖아요. 평소 사소한 것에서 권력자의 눈밖에 나지 않도록 지혜롭게 처신해라. 또 지나치게 재물 욕심을 갖지 마라. 그리고 과하게 대접받는 것을 멀리하면서 살아라. 이 세 가지만 우리가 조심하고 살아도요, 크게 실패할 일을 겪지 않습니다. 우리가 뱀처럼 지혜롭게 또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세상 속에서 잘 처신하면서 살게 되면 우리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하나님 앞에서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 수가 있는 거예요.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